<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소금인형이라고 합니다. 자, 네. 종목 포착 영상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2월 10일 단기 방목매매 한 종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손절 매매만 하고 있습니다. 자, 무손절 방목 매매법을 공부하실 분은 공포와 탐욕을 버리고 편안하고 안정적인 아래 매매법을 잘 숙지해서 자립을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기술적인 내용은 이미지를 올려, 아래 기술적인 내용은 우리 영상에서 설명을 다 드리겠습니다. 주봉 차트에서 지지 여부, 주봉이 기준입니다. 단기 매매는 주봉이 기준입니다. 일봉 차트와 월봉 차트는 참고를 할 수 있는, 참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봉 차트에서는 이평선의 배열과 캔들의 위치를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세 번째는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여부, 수급이 있는 종목만 투자를 하는 게 좋습니다. 기업의 실적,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좋은 기업일수록 좋겠죠. 실적이 좋은 기업일수록 투자하기가 좋겠죠. 자, 다섯 번째는 뉴스에서 모멘텀을 파악하는 게 좋습니다. 뉴스 내용이 좋은 내용이 있으면 아무래도 낫겠죠. 네. 매매법은 3대 3대 4 매매법입니다. 총 비중은 투자금의 1에서 3% 투자를 합니다. 한 종목당. 자, 매수법은 자, 3이죠. 1차 30%. 이렇게 총 비중 내가 정한 비중이 1%라면은 1%에 1차는 30%만 투자를 하는 거죠. 그리고 2차는 마이너스 15%가 됐을 때 30% 투자를 하죠. 그리고 3차는 여기서 또 빠져서 마이너스 30%가 됐을 때 40%를 투자를 하게 됩니다.
자, 매도법은 보유기간 4주입니다. 한 달. 거래일 수는 20거래일이죠. 4주 후에 수익이면 매도를 하고요. 손실이면 보유를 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손실 대응법은 위의 내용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100종목도 보유할 수 있는 방목 매매고요. 분할 매수와 비중을 반드시 지키셔야 합니다. 자, 방목매매 종목은 명신산업입니다. 자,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위의 내용과 거의 비슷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됩니다. 자, 매매 방법은 항상 종가 매매를 원칙으로 합니다. 종가 매매를 해보시면은 이유를 알게 될 겁니다. 몇 번 해보시면은 아, 왜 종가 매매가 좋은지 알게 될 겁니다. 자, 당일 급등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당일 급등할 때는 전일 종가 대비나 매수가 대비에 19%대 매도를 하면은 좋습니다. 자, 종목의 차트를 일단 한번 볼까요? 자, 명신산업 주봉입니다. 주봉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역배열입니다. 이제 역배열이면서 60일, 역배열은 60일선이 제일 위에 있고 그 다음 20일선, 그 다음 11선, 이게 역배열입니다. 11선과 21선은 반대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주봉은 캔들 하나가 일주일입니다. 5거래일이죠. 여기서부터 역배열입니다. 역배열이죠. 지금 여기서는 60일선이 나타나지 않았죠. 여기서부터 60일선이 시작되면서 역배열이 계속 진행되었습니다. 예. 횡보 후 하락, 상승 후 하락, 그죠? 여기 또 약간의 상승과 하락은 있었습니다만은 거의 횡보 수준으로 박스권으로 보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박스권을 보셔도 됩니다. 이렇게 박스권을 보셔도 됩니다. 자, 지금 현재 11선 아래에 있다가, 파란색이 11선입니다. 11선 캔들이 11선 아래에 있다가 11선에 걸치고 올라타고 이번에는 21선에 올라탔습니다. 11선에 올라탄 것보다 21선에 올라탈 때가 훨씬 더 확실하죠. 왜냐하면 두 개의 평선을 다 올라탔기 때문에 61선까지 가기가 쉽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1선까지 올라탔기 때문에. 자, 주봉으로 보시면은 지지를 받았다는 거죠. 21선에. 지지 받았을 때 들어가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러면은 주가의 위치는 어떨까요? 주가의 위치를 한번 볼게요. 자, 최고점과 최저점을 연결해 보고 중앙선을 그어봅니다. 그어보면 어떨까요? 주가가 저가라고 보면 되겠죠. 이 정도면 충분히 저가라고 봅니다. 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을. 자, 일봉은 여기가 이제 역배열로 바뀌죠. 역배열로 바뀌죠. 자, 여기 정배열이잖아요. 지금 61선이 밑에 있고 21선, 11선이 위에 있으면 정배열입니다. 정배열에서 이제 자, 61선을 뚫고 아래로 빠졌죠. 아래로 완전히 빠졌죠. 물론 이 상황에서 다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평선이 11선이 60을 뚫고 아래로 빠지기 시작했죠. 예. 자, 계속 빠집니다. 이제 역배열 구간으로 들어왔죠. 역배열로 바뀐 겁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예, 이렇게 쭉 이어가 보시면 됩니다. 자, 하락세가 계속 이어지죠. 예. 자, 여기서 보면은, 자, 여기서 21선에 올라탔죠. 이 자리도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 21선에 올라타고 이렇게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60선에 올라탔죠. 네. 자, 11선이 61선을 뚫고 골든 크로스를 내려고 하죠. 자, 골든 크로스를 냈죠. 자, 다음 21선이 내려가죠. 자, 이제 21선이 골든 크로스를 냈죠. 내고 현재 상태 정배열이 이제 시작된 겁니다. 여기서부터 정배열이 시작된 거죠. 예. 자, 정배열이 시작됐다는 것은 앞으로 정배열이 물론 계속 이어질 수도 있고, 이렇게요. 이렇게 이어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정배열이 계속 진행이 되어 갈 확률이 높다는 거죠. 예. 자, 이렇게 보시면은 차트상으로 들어갈 시점인지 아닌 시점인지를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이버 증권에서 명신산업을 검색해서 오셔서 이 화면에 와서 명신산업에 관련된 실적, 그리고 수급, 그리고 뉴스로 모멘텀을 까지 파악하는 걸로 해보셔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분석해 보겠습니다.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하면은 뭐 안 되는 건 아닙니다만은 확률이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여러 조건들까지 다 보시고 정말 투자를 해도 괜찮은지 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9,586억 원입니다. 네, 이 정도는 뭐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뭐 알아놓으시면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투자 의견, 목표 주가가 4.0 매수고요. 23,500원, 목표 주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수급이 아주 중요한데요. 저는 뭐 수급이 없는 종목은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이게 수급이라는 것은 기관이나 외국인이 얼마나 매수를 하고 있는지, 얼마나 매집을 하고 있는지, 그걸 보시는 건데요. 예, 기관이나 양매수면 훨씬 좋고요. 기관이라도 매수를 하든지 외국인이라도 매수를 하든지 하면은 좋습니다. 그런 종목만 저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2월 10일부터 1월 12일 거의 한 달 동안에 매수가 얼마나 이루어지고 있는지 보여주는 내용인데요. 기관이 매수를 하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외국인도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수급을 체크해 봤고요. 그 다음에는 뉴스로 모멘텀을 이제 보는 게 좋습니다. 자, 명신산업 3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 58.3% 증가했다고 합니다. 여기 내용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내용을 자세히 좀 필요하면 읽어보시고요. 자, 뉴스로 모멘텀이 보는데 이 내용을 쭉 보시고, 예, 괜찮다 싶은 내용이 있을 때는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실적입니다. 자, 실적에서 매출액이 얼마나 증가하고 있는지, 그죠? 매출을 얼마나 일으키고 있는지, 영업이익이 얼마나 발생되고 얼마나 증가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시고, 아, 실적이 좋구나, 이런 회사에 투자하면 좋겠구나 라는 그런 판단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이런 내용들로 해서 체크하고 투자를 하면은 정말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3대 3대 3 투자법으로 하면은 뭐 정말 안전하게 투자할 수가 있겠죠. 예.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서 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고요. 영상 하단에 내용을 보시면은 제 카톡 아이디가 있습니다. 카톡으로 초대 요청을 하시면은 누구든지 초대하셔서 무료 카톡방에서 함께 실시간 리딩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